네, 안녕하세요. 예, 서예와 태극권을 하고 있는 권건우입니다. 예, 제가 지금 임원경제연구소에서 번역한 유해지 2권을 좀 읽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그 서예에서 말하는 여러 가지 이론들, 이 언제부터 한국에 전파되었는지 어떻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 임원경제지가 영종조 시대에 쓰여진 그런 백과사전이잖아요. 그래서 서예와 뭐 미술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기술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재미난 사실을 계속 발견하고 있는데, 이 책에는 추사 김정희가 가져온 소위 말하는 청나라의 그런 영향들, 북위 글씨나 비학파 이런 글씨는 제가 볼 때 거의 없습니다. 이 임원경제지는 이광사의 원교 서결을 배경으로 해서 주로 쓰여졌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아는 추획사, 인닌니, 뭐 옥루흔, 절차고 뭐 이런 단어들은 여기에 모두 들어있다. 예, 그리고 들어있지 않는 것은 북위회서 뭐 이런 것들은 들어있지 않다. 그리고 비학파 영향이 아직 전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152페이지, 예, 유해지 152페이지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글씨를 배울 때는 진적, 친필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비석 글씨는 사실은 서에 가가 서에 글씨를 쓰고 그것을 이제 각수가 다시 정으로 쪼아서 비석을 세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썼을 때의 글씨와 각수가 돌에 새겼을 때의 차이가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비석에 쓴 글씨를 배우는 것보다는 진적에서 배워야 된다. 뭐 이러한 그 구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비학파의 입장은 그 진정한 글씨의 서예의 본령은 진한 시대에, 그러니까 당나라 이전, 당나라 포함 또는 당나라 이전에 비석에서 그 글씨의 본질을 찾아야 된다, 이런 입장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조금 아직까지 청나라에서 완성되었던 비학파의 그런 운동들이 이 조선 영종조 시대 때는 전해지지 않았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우리 추사 김정희 선생님과 굉장한 시대를 격해서 논쟁했던 분이 원교 이광사인데, 여기에는 원교 이광사의 서론으로 주로 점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추사 김정희가 <laughs> 원교 이광사의 서결을 매우 비판했는데 그런 내용은 여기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조선 선비들 영종조 시대까지의 우리나라 서예에 관한 그러한 인식이었던 것 같습니다.